그 엊그제 그 훈련병이 사망했다는 이야기를 제가 회의 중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보훈처장님, 보훈처장님, 이런 경우에 군복을 입고 있다가 훈련을 뛰다가 이 친구가 사망을 해요. 근데 만약에 정기적인 프로그램대로 훈련하다가 본인의 신체적인 미스로 이렇게 사망을 하게 된다라고 치면 이 친구는 순직 처리가 됩니까? 안 됩니까?
여기서 의원님 말씀만 듣고는 지금 당장 답변 드리긴 곤란하고 구체적인 상황은 이제 예, 예,
지금은 거의 안 됩니다. 물론 이 한 건을 그냥 꼭 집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그게 순직 처리가 안 돼요.
예.
대한민국 법률에. 군복을 입고 있어서 군 생활을 하다가 사망을 해도 그게 순직 처리가 잘 안 된다는 겁니다. 노동부 장관님, 요즘 법들이 많이들 바뀌어서 업무상의 사망이 아니라 출퇴근하다가 사망을 해도 그걸 공무로 보죠.
뭐 예, 상황에 따라 다르겠습니다.
산재로 처리를 해주죠. 예, 대부분 법률에 상황해 줍니다. 근데 이 군인들은 이십사 시간을 출퇴근을 포함해서 이십사 시간을 영내에서 생활을 하는데 어떤 것이 진짜로 훈련 상황이고 업무냐라고 하는 것들이 불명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내에서 발생한, 그리고 군생활 하면서 발생하는 대부분의 것들을 순직 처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요. 총리님, 이렇게 군인이 사망하면 국가가 보상금을 얼마 주는지 아십니까?
네.
대한민국 삼백오십 조 예산을 가진 정부가 군인이 군복을 입고 사망하면 보상금 얼마나 줄 것 같으십니까?
음, 그거는 저, 사망 원인에 따라서 다른 것으로 이해하고
그러니까 사망하면요, 얼마 줘요?
일률적이진 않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국방장관이 얼마 주죠?
예, 현재는 뭐 제가 아주 뭐 숫자는 정확히 모르도 아주 작은 금액밖에 보상받지 못했는데, 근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앞으로 보험에 가입을 해서, 예.
오백만 원 줍니다. 오백만 원. 장관님, 근데 제가 뭐 받아야 되니까 그게 그 제도 없애자고까지는 말 안 하겠습니다만은, 국가가 이 군인들이 사망했는데 그것에 대한 처리를 정부가 하지 않고 민간 보험금으로 해가지고 보험가입해서 해주겠다, 이거 답변 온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지금 뭐 경찰청이나 소방, 소방관들 사망하면 그거 보험청에서 줄 겁니까? 물론 지금 상황이 힘드니까 뭐 당분간은 그렇게 한다 치더라도 그게 최선의 방법은 아니기 때문에 국가가 책임져야 될 부분에 대해서 총리께서도 다시 한번 검토해 보십시오. 오백만 원이라고 말하는 거 이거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네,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박대출 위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